동동, 엄마 귀 청소해줄게. 이거 봐. 귀 청소하자. 귀 빠빠라. 아, 왜 이래? 엄마가 귀 깨끗하게 해준다는데. 귀 빠빠라 하자. 귀구멍. 응? 귓구멍 엄마가 깨끗하게 이걸로 재밌게 해줄게. 아주 좋게 부드럽게 안 아프게. 응? 귀 빠빠라 하자. 이거 봐, 너 귓구멍 엄마가 금방 한 거 이렇게 더럽잖아. 이거로 깨끗한 대로 귓구멍 하자. 너 콧구멍 할 거야. 이거 냄새 맡아봐. 냄새 맡아봐. 똥 냄새 나지? 자, 깨끗한 거로 이쪽 귀 할까? 귀 빠빠라 하자. 동동아, 귀 빠빠라. 아이씨, 무서워 죽겠네, 이씨. <laughs>